점화 걸고 공격적으로. 자, 점멸까지 빼서 상대 빨아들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최근에 연구하고 있는 애쉬 서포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름 아니라 어떤 애쉬 서포트냐? 평상시에 유성 애쉬 되게 서포트로 많이 쓰잖아요.
나에겐 승리의 미소와 구원의 화살이 있지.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조금 라인전에 조금 특화된 견제력을 바탕으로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애쉬 서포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룬 세팅입니다. 룬 세팅 같은 경우는 칼날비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칼날비 비열한 한방, 마순파를 통해서 기존의 마나 수급 이런 거는 채워준다라는 점을 확인하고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악마들이 넘쳐나는 땅에 조금 더 청소하는 게 있어야지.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 확실히 조합 같은 경우도 좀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게,
반가워. 친구. 이 유업시티에서는 반드시 잘 부탁이지.
애쉬 미포다 보니까 조합이 좀 약간 근본적으로 조금 센 조합이긴 하죠. 근본적으로 좀 센 조합이다. 그래서 라인전에서 칼날비 조금 터트리면서 요런 식으로 라인전 세게 압박할 수 있어요. 일단 탈진 하나 뺐고
인간의 소리를 빚어 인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 그래서 그 점을 활용해 주시면 좋고, 2레벨에는 원래는 E를 찍는데 Q를 찍어서 라인전을 조금 더 강하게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좀 라인을 계속 푸시하는 라인을 만들어서 아래쪽 교전이나 이런 거 났을 때 백업 가기 좋게끔 해주시면 좋아요. 부시 와드는 체크해주시고, 자, Q stack 쌓아놓고
그런 저격성 존재들.
약간 요런 식으로 견제해줍시다.
나도 반가워.
근데 HP가 좀 많이 빠져서 이번 타이밍을 근데 조금 조심하기는 해야 돼. 그래서 아니면 아예 그냥 집 타이밍을 한번 혼자 가졌다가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못 참겠어.
자, 상대 정글이 안 보이는데 대각선상으로 끝자락에다가 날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름다운
신짜오 정글 동선 파악하기 좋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쏘면은 정글이 모습이 안 보였다 이러면은 집 타이밍인 거예요. 이런 집 타이밍이고 아래쪽 캠프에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약간 요런 식으로 좀 예측하면서 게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속도는 딱 좋은
그래서 상대가 아래쪽에서 아이고 잘못 쳤다. 상대가 아래쪽에서 뭔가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조금 생각해두면 좋아요.
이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 기도하는 게 좋을 거야.
점화 걸고 공격적으로. 자, 점멸까지 빼서 상대 빨아들이도록 할게요.
인간 지옥과 악마 지옥이 따로 있다는 사실 몰랐지?
W로 마무리. 좋아요.
아, 구원받는 즐거움일까?
자, 이러면은 미포 스펠 다 뺐으니까 저희 쪽에서는 조금 더 이득을 많이 받고, 이제 다음 타이밍부터는 이제 치감을 좀 달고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이 라인까지 빠르게 푸시하고 집 타이밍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태어날 땐 모두가 선했는데 왜 이 지경이 됐는지 하나님만 알겠지.
정글러가 오브젝트를 잘 챙겨주고 있네. 자, 치감 사주시고 신발하고 포션 사서 가도록 합시다.
총잡이들의 시대에 태어난 기계 천사라.
자,
어쩜.
그리고 이제부터는 아무래도 트페가 6레벨 찍으면은 bottom 쪽으로 좀 동선을 많이 잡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서 좀 라인 관리해주면서 플레이하면 될 것 같고요.
화살 한 발로 이 서부를 평정해주지.
근데 요 경우 같은 경우는 움직임만 잡아줘도 되기 때문에 움직임만 잡아줘도 되고요. 나이스.
드디어 천사가 있는 네 입을 틀어막았구나.
탈진도 뺐다. 오, 완전 이득. 이러면은 저희가 6레벨 타이밍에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기도에 의지하지 마.
진짜 어플.
정확한 조종만이 살 길이야.
자, 라인 계속 관리해주면서 합시다. 상대가 이런 구도가 되면 함부로 나오기가 좀 힘들어. 그래서 좀 앞포지션 잡으면서 좀 CS 받아먹을 것 같을 때 W로 견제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면은 좀 아파요. 이것도. W 견제가 생각보다 아프기 때문에 W 선마하고 쿨감템을 기준으로 좀 가주시면 좋습니다.
천국은 내 안에.
첫 템은 그래서 그림자검이 제일 베스트 아이템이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끝자락에서 W만 깔짝깔짝 날려주시면은 진짜 좋아요. 자, 이러면은 bottom 타워 좀 때려줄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W 견제 한번 해주시고 궁 쏘고 점화 평타 한 대만 때려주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깔끔한 킬각. 그리고 대각선으로 E 스킬 날려서 상대 위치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서둘러.
상대가 점멸이 없기 때문에 그 타이밍 활용할 수 있으면 좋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면.
사일러스 텔 빠졌고 좀 기다렸다가 그림자검 사갑시다. 효율이 좀 잘 나오는 아이템이라 그림자검을 뽑는 게 좋아. 이럴 때.
이 기계검 정말 마음에 들어.
내 안에 요 작은 시계들이 돌아가는데 정말 멋지거든.
오, 잘 피하긴 했지만 살기엔 힘들 것으로 추정되고, 이 라인 받고 집으로 갑시다. 이건 블라디가 top으로 올라올 순 없으니까.
화살을 닮은 이 허브를 건강해지지. 영광을 맛보라!
자, 마무리.
아,
칼날비가 약간 요렇게 쓰기가 되게 좋아.
날 인도.
요게 되게 좋아가지고 안전하게 집 타이밍 가지고 용 타이밍으로 내려갑시다. 왠지 약간 암살각 보려고 저 있을 것 같았어. 여기서는 쿨감을 먼저 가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쿨감 40%를 맞춰야 W쿨이 2.4초가 나와서 메인 좀 효능이 나온다.
정확하게 조준하는
유성 애쉬를 할 때도 쿨감 40%가 메인이잖아요. 네, 지금도 역시나 쿨감 40%가 메인이다. 활용해주면 좋고. 자, 상대가 initiating을 딱 걸려고 하는데 이거 애쉬 내꺼 공이라. 자, 일단은 미포 쪽을 조금 홀딩은 해주는데 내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최대한 슬로우. 멀리서 그냥 견제 견제 해주시고 좋아요. 구도가 나쁘지 않은데. 자, 트페궁 빠졌고 유미궁 빠졌고 사일러스도 궁 빠졌으니까 이번엔 저희가 좀 치고 나가봅시다.
나보다 빠른 자는 없어. 조금 더 하자.
아, 좋아요. 나이스. 그거는 피하고 안쪽으로 조금 피하면서 할게요, 저는. 오케이. 계속 꾸준히 두나 넣어주기. 아, 좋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포지션 자체를 좀 약간 오래 살면서 견제 빡세게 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결국은 싸우니까 승리하는
일단은 불클 뽑고 뛰어가 봅시다.
난
와, 블라디궁 진짜 이쁘게 들어갔다. 근데 일단은 한번 빠지고 용 타이밍 얼마 안 남긴 했는데 글로 가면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좋았어. 제드 센스 좋았다. 최대한 빼고 궁 돌자 말자 써주시고.
네가 가졌잖아.
자, 앞라인부터 일단. 오케이, Good. 아, 나이스, 좋아요. 이러면은 사용을 저희가 챙겨주도록 합시다. 어그로는 제가 맞아주고 먹도록 하죠.
끈기로 시도해.
자, 대각선으로 한번 날려주고 집 타이밍 가지도록 합시다. 보시면 바론 때리는데도 딜이 조금 돼. 원래 웬만한 서포터 바론 칠 때 도움 안 된다고 제가 포지션 그냥 잡으라 하는데 얘는 때려주면 좋아요. 오히려 좋아, 때려주면. 그래서 자, 빠지는 쪽에다가 궁 써주시고 유미도 맞추긴 했는데 이거 못 잡나 혹시?
인간은 많은 것들을 가져.
아이고 아쉽다. 오야 미안하다. 이건 죽었다. 아유 아쉽다. 제드가 안 뺄 줄 알고 했는데 빼버렸어가지고 타이밍이 좀 어긋났네. 이러면 난입 터지고 EW Q 빨면은 P 차고 Q 한번, 와우 데미지, 오 레전드. 사실 템이 이렇게 나오면은 그 다음 템은 필멸자를 가주시면은 깔끔한데 서렌이 나오면서 게임 마무리 됐네요. 마지막으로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딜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 보죠. 아우 편안하다. 자, 딜 그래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량 같은 경우는 3등을 차지한 모습이고요. 워낙에 딜러가 조금 세다 보니까 딜량은 그냥 준수하게 나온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룬 세팅, 룬 활용도 살짝 보면은 비열한 한방 활용이 500 정도 되었고, 칼날비 42번 좀 견제하는데 활용 잘 됐고, 깨달음 공격력 환산이나 뭐 마나 회복 활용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잘 됐다. 그리고 좀비 와드가 그림자검 가는 챔프들에게는 거의 필수적으로 좋다라는 점 알아두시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라인전에 강하게 압박할 수 있는 칼날비 애쉬 서포터였습니다. 유성과는 조금 다른 방향성인데 그래도 유성보다가 칼날비가 라인전 자체는 조금 더 센 것 같아서 요 빌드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